지금은 제로의 시대, 제로 콜라부터 제로 탕후루까지 줄일 수 있는 것은 최대한 줄이는 제로 열풍은 여전히 뜨거운데요. 제로가 붙은 음료, 술 등이 잇따라 폭발적인 인기를 끌면서 기업들도 저마다 제로 슈거 제품을 내놓고 있어요. 심지어 설탕을 제거한 것에 더해서 이젠 이것까지 제거한다고 하는데요. 바로 카페인입니다. 펩시는 이달 제로 슈거, 제로 카페인 콜라를 신규 출시했어요. 기존 펩시 제로 라임에는 백 밀리리터당 십이 밀리그램의 카페인이 들어있는데요. 삼백오십오 밀리리터를 마시면 사십이 점 육 밀리그램 정도의 카페인을 섭취하는 거예요. 스타벅스 톨 사이즈 아이스 커피는 같은 용량에 백사십 밀리그램의 카페인이 들어있는데요. 커피에 비하면 적은 양이지만 카페인에 민감한 사람들에겐 꺼려질 수밖에 없죠. 이렇게 카페인에 민감한 사람들에게 제로 카페인 음료는 선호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요. 그렇다면 펩시의 오랜 라이벌 코카콜라는 어떨까요? 이미 코카콜라는 지난해 설탕과 카페인을 모두 뺀 코카콜라 제로제로를 출시했는데요. 맛은 기존 제로콜라와 거의 비슷하다는 평도 있었지만 더 밍밍해진 것 같다는 평도 있었어요. 이처럼 제로 슈거에 이어 제로 카페인까지 콜라 시장은 여전히 열띤 경쟁 중이에요. 아직은 코카콜라의 매출이 더 높은데요. 통계에 따르면 탄산음료 시장의 소매점 매출은 코카콜라가 펩시보다 두 배 이상 많다고 해요. 하지만 롯데 칠성도 만만치 않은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롯데 칠성은 지난해 국내 종합음료 기업 최초로 연매출 삼조 원을 돌파하면서 십이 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는데요. 성과의 주요 요인 중 하나로 제로를 꼽았어요. 국내 제로 탄산음료 시장은 오 년 새 여덟 배나 폭증했는데 앞으로 경쟁도 더 치열해질 것 같네요. 일본 와카야마현 삼, 이, 일 로켓이 화염을 내뿜으며 하늘로 날아오릅니다. 그런데 솟구치던 로켓은 얼마 안가 공중에서 폭발해버리고 마는데요. 발사된 지 불과 오 초 만에 벌어진 일이었어요. 폭발 직후 불덩이가 된 로켓 파편이 지상으로 떨어지고 현장은 아수라장이 됐는데요. 특히 생중계를 위해 발사장 위에서 항공 촬영 중이던 방송사 헬기 근처로 불똥과 파편이 쏟아져 자칫 대형 사고로 이어질 뻔했어요. 곧바로 이루어진 진화 작업 덕에 인명피해는 없었다고 하는데요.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일본 우주 벤처기업 스페이스원은 이날 오전 열한 시에 카이로스 일 호기를 쏘아 올렸는데요. 일본의 민간 기업으로는 최초로 소형 위성을 지구 궤도에 진입시킬 계획이었죠. 카이로스 일 호기는 북한의 미사일 발사시설 동향과 재해 파악 등의 임무를 수행하는 위성에 오류가 발생할 경우 이를 대체하기 위해 제작되었어요. 이 로켓을 개발하기 위해 약 십일억 엔이 투입됐다고 해요. 일본은 지금까지 우주항공연구개발기구 등 정부를 중심으로 위성을 발사해왔기 때문에 스페이스원 발사에 대한 일본 국민들의 기대가 컸는데요. 이 역사적 순간을 기록하기 위해 당시 현장이 생중계되고 있었고 직접 현장을 찾은 가족들도 있었죠.
ドカンって聞こえた。
ショックかな。ね、楽しみにしてたんやけどな。
스페이스원에 따르면 정확한 폭발 원인을 조사 중이지만 자동 제어 시스템이 로켓의 결함을 감지해 스스로 파괴 명령을 수행한 것이라고 설명했어요.
十分お答えができなかったことに対して、深くお詫びを申し上げます。
이번 실패로 당분간은 일본 우주개발 전략의 차질이 불가피하게 되었는데요. 스페이스원은 발사 실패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다시 도전하겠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여러분, 낮에는 기온이 확실히 오른 것 같네요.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는 아직 쌀쌀하니까 모두 겉옷 잘 챙겨 입으시고요. 에서 좋아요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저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